오늘 내용은 상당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민턴 한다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잼코치입니다. 전편에 했던 생각하며 민턴하자 영상에서 전진했을 때 공의 높이에 따른 스트로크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높이에 따라서 스트로크를 잘 선택하셨다면 그 다음은 방향입니다. 아무리 좋은 스트로크를 구사하더라도 상대가 그 방향을 잃거나 아니면 대처하기 편한 곳으로 우리가 공을 친다면 상황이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진했을 때 상대의 위치를 보면서 스트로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드롭이나 커트를 했을 때 내가 전진을 하게 됩니다. 전진을 했을 때 공이 좀 뜨게 되면 저희가 아무래도 푸싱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어, 직선으로 푸싱을 해야, 그러니까 내 앞쪽으로, 내 앞쪽으로 푸싱을 해야 상대방이 직선으로 칠 확률도 높고, 그 다음에 대각으로 치더라도 대각으로 빼더라도 내, 내 앞쪽으로 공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동선 자체가 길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볼까지 처리하기가 편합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편하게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각으로 푸싱했을 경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이번에는 드라이브입니다. 상대의 커트나 드롭이 어, 상대적으로 많이 뜨지 않고 조금 떴을 때는 드라이브를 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잘 파악하셔야 되는 게 전위 플레이어의 위치입니다. 상대의 전위 플레이어가 이렇게 뒤쪽에 나와 있다면 헤어핀을 시도해서 쉽게 공격권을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전위 플레이어가 이렇게 앞에 많이 붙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헤어핀을 시도하기보다는 대각선으로 빼는 드라이브를 시도하는 게 좋습니다. 어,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항상 공이 온 방향의 대각선 방향으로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상대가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직선에서 이렇게 저한테 직선으로 공을 주게 되면 제가 대각으로 치게 되면 상대는 움직이면서 공을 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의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책이 많이 나오기 쉽고, 상대의 공과의 나의 거리가 그 동선이 길어지기 때문에 내가 다음 볼을 좀 더 쉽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헤어핀입니다. 전진하면서 공이 네트에서 많이 뜨지 않는 경우에는 우리가 헤어핀을 시도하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상대가 앞에 많이 붙어 있다면 드라이브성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상대의 공이 예리하게 들어왔다고 우리가 밑에서 잡았다고 해서 무조건 헤어핀 하는 게 아닙니다. 전위 플레이어가 앞에 들어와 있다면 조금 예리하게 들어왔을 때도 드라이브성으로 빼주거나 중간볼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아예 높게 쳐서 다시 수비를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헤어핀을 할 경우에는 상대가 이렇게 왼쪽에 많이 붙어 있는, 그러니까 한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중앙 헤어핀이나 크로스 헤어핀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시다 보면 전위 플레이어가 이렇게 가운데 지키고 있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직선 헤어핀을 빠르게 해주시면 쉽게 공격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뜬 경우에 푸싱을 해주는 것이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헤어핀과 드라이브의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높이와 상관없이 상대방 전위 플레이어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드라이브와 헤어핀을 적절하게 섞어서 해주셔야 됩니다. 상대의 전위 플레이어가 습관적으로 전위에 있을 때 많이 앞에 붙지 않고 중앙 뒤쪽에서 넓게 보는 스타일이라면 헤어핀을 많이 시도하시는 게 좋고, 상대의 전위 플레이어가 뒤쪽에 있지 않고 네트 앞쪽에 많이 붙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헤어핀보다 드라이브나 중간볼을 통해서 공격을 가져오는 판단을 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상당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민턴 한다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보셔서 꼭 이해하셔서 꼭 생각하면서 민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생각하며 민턴하자입니다.